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과 마주하곤 합니다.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다 보면 즐거운 일도 많지만 괴로운 경우도 종종 생기지요. 때로는 오래 만났기 때문에 함께 마주쳐야 할 날이 많기 때문에 하면서 상대방이 선을 넘는 행동을 할 때도 무심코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교류한 시간이 아닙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도 서로 마음이 잘 맞는다면 진정한 인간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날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는 아직 많지요. 나에게 해만 끼치는 사람이라면 이제 인연을 서서히 놓아줄 때입니다. 물론 인간관계에서 한두 번 실수해서 바로 딱 끊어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매번 만날 때마다 고통을 받고 힘이 든다면 그 인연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어떤 유형의 사람들은 꼭 서서히 거리를 두는 것이 나의 인생에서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분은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쌓이셨기 때문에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조심해야 하는 사람들의 특징과 멀리해야 하는 이유를 예시를 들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인생에서 해가 되는 사람을 멀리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법륜스님과 여러 현인의 말씀 속에서 삶의 지혜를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주장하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은 멀리하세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다른 사람들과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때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주장하면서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으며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도 맞다고 우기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과 대화를 하기 어렵게 만들며 상호 간의 이해를 방해합니다. 정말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지요. 이들을 바꾸려고 하면 본인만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대화를 하나의 경쟁으로 보며 사소한 이야기를 할 때도 자신의 말이 절대로 옳다고 주장합니다. 정말 피곤한 점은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을 가르치려 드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을 보면 일상적인 대화를 하면서도 타인이 요청하지도 않은 필요 없는 충고를 계속해서 전하려고 합니다.
너를 위해서야 라는 말을 자주 하지만 사실 그 사람의 조언을 들어보면 상대를 위한 진심이 담긴 조언이라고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자신의 의견에 반대를 한다면 선을 넘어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만약 이런 사람과 이야기할 때 논리가 틀렸다면서 설득하거나 그 사람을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어차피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보통 그들은 자신의 자존감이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내가 무시를 당한다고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남들과의 대화를 소통과 친밀감의 형성으로 바라보기보다는 내가 이겨야 하는 경쟁으로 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항상 그 사람의 생각을 받아들여주지 않으면 몹시 화를 낼 것 같은 일촉즉발의 상황을 만들지요. 그래서 대화를 계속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기운이 빨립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는 최대한 거리를 두는 것이 상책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대화를 할 때 서로 간의 존중이 필수인데 이들은 이것이 결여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요. 그들은 자신의 의견만 옳다고 믿기 때문에 그들과의 대화는 종종 갈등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에 끌려 들어가게 되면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그래서 사회에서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주변 사람들과 협동하고 의견을 조율해 나가면서 살아야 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고 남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사람은 되도록 빨리 인연을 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타인을 만만하게 보며 업신 여기는 사람은 멀리하세요. 사람은 각자의 존재만으로도 존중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을 봐가면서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지위에 대한 과신과 자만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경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을 함부로 무시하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유일하게 옳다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힘에 의존하여 다른 사람들을 제압하거나 지배하려는 경향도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사람이지요. 자신의 욕구를 우선시하며 타인의 요구나 필요성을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대화하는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의 곁에 있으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충돌과 갈등을 초래할 수 있고 함께 엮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을 지켜보다가 되도록 빠르게 손절하는 편이 낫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쩔 수 없이 이들과 같이 지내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러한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침착하고 담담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타인을 업신여기는 경향이 있으므로 우리는 그들의 성향에 대응하기 위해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침착하고 담담한 태도로 대화하면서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짧고 단호하게 무례한 행동에 대해서 말하고 나의 불쾌감을 표현해야 합니다. 말을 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이 길어질수록 상대방은 나의 말에서 꼬투리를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불쾌감을 전하면 더욱 발끈하는 경우도 있기에 최대한 객관적 사실을 짧게 전달하며 이런 행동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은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의 태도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잊지 않고 자신을 지켜가며 이러한 사람들과 대화를 이어나가면 우리는 그들의 태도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잘 대해주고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과 잘 지내는 것만으로도 바쁜 세상입니다. 잘해주지 말아야 하는 사람에게는 적당히 대하는 것도 인간관계의 처세입니다. 세 번째, 타인의 험담을 하고 단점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빠르게 손절하세요. 타인의 험담을 하고 단점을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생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죠. 부정적인 기운이 나에게도 전해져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대체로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을 더 우월하게 느끼기 위해 타인을 비판합니다. 가끔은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려고 다른 사람들의 단점을 공개적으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공격적이고 위협적인 언어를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거나 상처를 주는 경우도 많지요. 자신의 우월함을 대단히 강조하기 위해 타인을 비하하고 자신의 결점을 숨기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단점을 공개하곤 합니다. 이러한 행동을 사람이 많은 자리에서 함부로 하게 된다면 같이 있는 나도 그런 이미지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뒤에서 타인의 험담을 하는 사람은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나도 그 분위기에 동조되어 그 사람의 장단을 맞추기 위해서 타인을 욕하는 것에 참여하게 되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대화가 끝난 뒤에는 기분이 괜히 찜찜하고 불쾌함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험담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이 주위에 있다면 그 관계는 당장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안감과 불편함을 줄 수 있으며 긍정적인 대화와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그들은 질투심도 강합니다. 타인이 잘 되면 축하해 줄 수도 있는 일인데 그것을 질투하며 폄하합니다. 그러다가 타인이 불행하게 된다면 즐거워하며 비웃지요. 물론 인간이라면 어느 정도는 이러한 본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것이 무조건 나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험담하는 것이 습관화가 된 사람들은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에 정말 무섭습니다. 그래서 남의 험담을 하고 단점을 말하길 즐기는 사람이 있다면 인연을 끊는 편이 좋습니다. 네 번째, 이간질하는 사람과는 발견한 즉시 인연을 끊으세요. 이간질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은 대개로 부정적인 이야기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지요. 그래서 타인의 부정적인 이야기로 시선을 끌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욕심을 충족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타인을 이용하고 속임수를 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파괴하려는 경우가 있으며 자신의 이득을 추구하기 위해 타인들 간의 갈등을 조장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속이고 이용하는 것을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안감과 불편함을 주며 상호 존중과 신뢰를 훼손하지요. 대체로 그들은 질투심과 지배욕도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입맛에 맞게 조정하고 싶어 하지요. 이런 사람이 정말 무서운 점은 나에게만 이간질하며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뒷담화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타인의 뒤에서도 내 이야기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요. 그런데 이들은 뒤에서 나의 이야기까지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나의 사이를 의도적으로 갈라놓으려고 합니다. 심지어는 전혀 없는 이야기도 지어내서 타인에게 전하는 바람에 말도 안 되는 오해를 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을 주위에 두었다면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열등감을 갖고 있는 사람과는 서서히 거리를 두세요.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군가는 좋은 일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이나 명예 등 삶을 살다 보면 얻게 되는 것이 있지요. 그런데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과 타인을 비교하며 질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등감이 있는 사람은 자신을 낮게 평가하며 항상 타인과 비교하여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과소평가하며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성과나 장점을 과대평가하며 자신과 비교하여 자신이 뒤처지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나은 상황의 사람을 보면 질투하고 그들이 잘못되면 즐거워합니다. 앞에서는 축하해주는 척할 수 있지만 뒤에서는 그들이 잘못되기만을 바랍니다. 이런 사람과 오래 같이 있다 보면 마음에 상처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시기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의 잘됨을 진정으로 축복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어쩔 수 없이 인간관계를 유지하게 된다면 말을 최대한 아끼는 것이 상책입니다. 이들은 내가 잘못되면 그것을 약점으로 여겨 나를 공격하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거짓말을 반복해서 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으세요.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끔은 선의의 거짓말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주변에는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거짓말을 하는 게 습관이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죠. 인간관계에서 신뢰는 가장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런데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이 신뢰를 깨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하는 사람을 살펴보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일부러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불필요하고 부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지요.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이 얻고자 하는 이익을 위해 타인을 속이거나 현실을 왜곡하는 행동을 자주 반복합니다. 거짓말을 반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이미지나 지위를 강화하기 위해 사실에 반하는 주장을 하거나 사실을 왜곡하여 자신을 유리하게 보이도록 합니다. 자신이 진실을 말하지 않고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믿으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계속 반복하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이미지나 지위를 강화하기 위해 자신의 낮은 자존감을 감추고 상대에게 자신이 대단하다는 것을 내세우기 위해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합니다. 그런데 거짓말은 사람들에게 불신과 혼란을 초래하며 건강한 대인관계를 형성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만약 이런 사람이 주위에 있어서 고통받는다면 대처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경우 중요한 대화라면 기록을 남겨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불리한 상황에서는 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며 발뺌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대화에서는 흘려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아, 이 사람이 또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하고 넘기세요. 만약 이 사람이 너무 치명적인 손해를 끼치고 선을 넘는 말을 했다면 그때는 빠르게 인연을 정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반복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고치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이지요. 일곱 번째, 잘해줘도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과는 인연을 정리하세요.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잘해줬는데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과는 연을 끊으세요. 잘해줘도 전혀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잘못을 저질러 놓고서는 절대로 미안하다고 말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요. 이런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배려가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타인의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노력과 도움을 당연시합니다. 또 자신을 도와주는데 상대방이 얼만큼 노력했는지 알려고 하지 않으며 상대의 노력을 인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요구와 이익을 우선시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이득만 취하면 상관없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죠. 이런 사람에게 도움을 준 사람은 의욕도 저하되고 기분이 나빠집니다. 그들은 타인에게도 무관심하고 냉소적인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관계를 계속 유지하다 보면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지요. 나의 도움은 받으면서 내가 도움을 요청할 때는 들어주지 않는 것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인간관계에는 오고 가는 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 사이에 정이 없는 사람이라면 계속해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의 에너지를 가져가고 되돌려주지는 못하는 사람과는 멀리하고 안정적이고 좋은 것을 교류하는 사람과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말을 함부로 하는 무례한 사람과는 인연을 빠르게 끊으세요. 같은 말이라도 아 다르고 어 다릅니다. 그런데 그들은 좋게 할 수 있는 말인데도 괜히 나쁘게 말합니다.
타인의 감정이나 경험을 고려하지 않고 말을 하는 것이죠. 종종 타인의 민감한 주제에 대해 무분별하게 입을 열거나 비속어나 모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의견이나 주장을 경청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거나 강하게 주장합니다. 이는 대화나 토론의 품격을 떨어뜨리며 상대방의 의사를 무시하는 것이죠. 무서운 점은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태도를 갖고 있어서 타인을 괜히 조롱하거나 비하합니다. 결국 대화를 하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상처 입히고 협력을 어렵게 만들어 괜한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상대의 기분을 배려하지 않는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은 멀리하세요. 이런 사람들은 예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하는 대화는 즐겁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서로 간의 존중과 배려가 전혀 없어 선을 넘는 행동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능한 서로의 인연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인간관계에서 어쩔 수 없이 사이를 유지해야 한다면 그 사람이 무례한 발언을 했을 때 방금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고 그대로 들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내가 상대방의 거울이 되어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다만 이때 감정적으로 대하며 발끈해서는 안 됩니다. 차분한 태도를 유지한 채 상대방이 했던 언어를 다시 짚어서 그대로 돌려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게 되면 상대방도 자신이 말을 잘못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나와 싸우려는 태도를 보인다면 가급적 말을 아끼고 그 사람의 곁에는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는 않기 때문에 나를 보호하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지혜였습니다. 들을수록 지혜가 깊어지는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